알아두면 돈 되는 지식산업센터 이야기, 지식산업센터 연구소 세움의 공장장입니다. 올 1월 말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든 시절입니다. 돈도 돈이지만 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한 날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원초적인 내용이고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긴 한데 어쩌면 부동산을 알아보는 이유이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들으시거나 책을 이만큼 두꺼운 책을 읽으시거나 그다음에 현장 답사를 하시는 이유는 한 가지죠. 내가 지금 이 시점에 이 가격에 매입을 하는 게 비싸게 매입을 하는 건지 싸게 매입을 하는 건지를 알아보시려고 부동산에 대해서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비용도 투자해 가면서 알아보시는 거죠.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해가 있어야. 다행히 아파트랑 다른 부동산하고는 다르게 시간은 매입하는 사람 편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급하게 재촉하지 않죠. 뭐 언제까지 이거 안 하면 가계약금 50만 원 안 넣고 가면 100만 원 안 넣고 가면 큰일 납니다. 뭐 이런 현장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다리면 또 비슷한 현장이 나오고, 뭐 가격 등락이 뭐 막 아파트처럼 계약하고 뭐 중도금 치르기 전에 뭐 1억씩 오르고 이럴 일은 없는 거기 때문에 더 그러니까 빨리 매입을 하는 것보다는 더 신중하게 매입하는 게 유리한 아이템이라는 특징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성남 상대원 공단에서 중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지산 가격 흐름을 성남 지산에 대해서는 좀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알고 있죠. 근데 오늘 그 우림 분양 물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이 사례에 지식산업센터 가격 특징이 모두 녹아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식산업센터를 조금 폭넓게 자세하게 꼼꼼하게 알아보신 분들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식산업센터 중에 유독 성남 상대원 공단의 지식산업센터가 가격이 낮다는 의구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성수동, 문정동은 1,500이 넘어버렸고, 뭐 가양동 쪽에 분양하는 물건들도 뭐 1,500, 뭐 겁없이 막 1,500 넘게 나오는데, 성남 기존에 있는 물건은 뭐 400만 원대 초반, 잘 고르면 아직도 지금 시기적으로 400만 원 언더도 찾을 수가 있고, 뭐 분양 물건들도 500만 원대가 주종을 이루다 보니까 문정동보다 이렇게 3분의 1 가격밖에 못 받을 정도로 가격이 낮은 이유가 성남이 이렇게 쓰레기인가? 라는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데, 답은 정확하게 모르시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그 이야기를 드리는 그 사례에서 지식산업센터 가격 특징을 차근차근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중에 한 가지 먼저, 지식산업센터 가격은 매입을 하면은 잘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뭐 요번 시간에는 좀 간략하게, 왜냐하면은 내가 사서 대출 비율이 높다 보니까 싸게 던질 수도 없는 구조고, 나중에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 가격은, 분양 가격은 늘 오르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동산은 누군가 가격을 싸게 던져야 가격이 떨어지는데, 가격이 싸게 매각할 여지가 별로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가격은 꾸준하게 약간씩 오르는 특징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남 같은 경우에는 지식산업센터 가격이 2010년, 12년 사이에 한번 주저앉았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잘 안 떨어진다며 왜 성남 지식산업센터 가격이 한번 주저앉았을까? 속된 말로 이렇게 떨어졌을까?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꼼꼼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2010년입니다. 2010년. 여기부터 지식산업센터 가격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2020년입니다, 지금. 근데 제가 10년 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년 전 가격만 해도 의미가 없어요. 그쵸? 가격 등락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근데 10년 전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알만한 사람이.
자, 2010년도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다가 2010년에 우림에서 우림 1차, 우림 2차, 우림 3차, 우림 5차, 뭐 4차는 잘 없어서 4차 현장은 없습니다. 한꺼번에 성남 상대원 공단에 분양을 시작을 합니다. 공격적으로. 뭐 그렇게 공격적인 이유도 있긴 한데 이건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우림 1차, 3차 현장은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그런데 2차 현장, 5차 현장, 얘가 연면적으로 28,000평, 얘가 3만 평 정도 되는 물건이 물량이 아무래도 많아지다 보니까, 물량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더디게 분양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같이 시작하는 와중에 성남의 스타타워, 그 다음에 중앙 이노테크, 몇 개, 반포, 중위를 비롯해서 몇 군데 현장이 더 진행을 하죠. 한라도 있죠. 한라도 완전히 속된 말로 똥 밟았죠. 잘못 들어와 가지고. 같이 묶여서 10만 평 정도 되는 연면적이 성남 현장에 분양 공급이 됩니다. 그런데 성남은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시는 메리트 그대로 지역적으로 누구나 관심이 있거나 좋은 지역이다 라는 생각은 없는 지역이에요. 대부분은 이 특징이 뭐냐면은 대부분은 성남은 다른 지역보다 산업단지라는 특징도 있지만 실입주자 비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높은 지역입니다. 이 부분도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공격적으로 현장 직원을 많이 투입을 해서 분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실입주자 위주 시장이다 보니까 시행사, 대행사 성향 자체도, 특히 대행사 성향 자체도 상대원 공단 안에 있는 업체들 위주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상대원 공단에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35개 정도 되는데 거의 처음에 분양받는 거 50% 이상은 상대원 업체들이 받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 외부 업체들, 광주나 뭐 희박하긴 하지만 서울 업체들이 받는 경우도 있고, 실입주자 비율이 높다 보니까 10만 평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 전에 다산에서 분양했던 게 한 현장이 10만 평 아닙니까? 10만 평? 그러니까는 뭐 그게 투자자들이 메리트 있어하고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해서 한꺼번에 소화가 될 수도 있지만 실입주자 위주 현장에서는 10만 평이면 부대끼는, 뭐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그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물량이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공급이 많이 되다 보니까 수요가 그 공급을 못 따라오고 더디게 되는 거죠. 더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2010년에 한라 같은 경우가 평당 460만 원짜리 평당 460에 분양을 했습니다. 가격 자체가. 이상하죠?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400만 원대 초반이면은 물건 구할 수 있고 10년 전 가격이 더 싸요. 10년 전 가격이 싸요. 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원래 시행사들은 지식산업센터 부동산 사업이라는 게, 시행사업이라는 게 그 어디 상가처럼 호재를 만나가지고 그 이윤을 많이 추구하는 게 아니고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윤이 작더라도 규모로 수익을 내는 그런 방식이 많죠. 왜냐면은 2만 평 정도 되는 연면적 지식산업센터가 대다수고, 엔테크노 같은 경우는 6만 평, 요즘에 뭐 7만 평, 8만 평짜리들이 많아서 흔한데, 옛날에는 거의 뭐 2, 3 이렇게 2만 평, 3만 평, 상가 같은 경우가 뭐 몇천 평, 3천 평, 4천 평 요런 상가들이 대부분이죠. 대부분이죠. 그래서 건물 규모가 좀 많이 큽니다. 많이 큰데 늘 준공 때까지 분양이 다 안 되고 시행사들은 버티고 버텨서 나중에 물량이 적게 되면은 그건 일부 프로모션을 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마진이 박하기 때문에 할인 프로모션을 대규모로 안 합니다. 대규모로 안 합니다. 그것이 임대를 놓을지언정, 시행사가 임대를 놓을지언정 싸게 던지지는 않는 거죠. 던지지는 않는 거죠. 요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400에 진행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준공 때 분양이 잘 안 돼요. 준공 때 분양이 안 돼요. 근데 나중에 들어오는 현장이 450에 분양을 해요. 450에. 그럼 얘가 지금 시작하고 준공이 임박했으면은 여기를 알아보던 사람들이 준공 임박한데, 실입주자 같은 경우는 또 바로 입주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준공이 끝나고 여기가 후루룩 소화가 되고 뭐 이런 특징들이 뚜렷합니다. 뚜렷합니다. 그래서 그 시행사들, 대행사들은 그 특징을 알기 때문에 버티죠. 버텨서 사람 뭐 몇 명만 투입해 가지고 소화를 하기 마련인데, 2010년도 지나서 2010년도에 뭐 역시나 1차, 3차는 마무리가 되고 이 큰 두 개 현장이 마무리가 저조하게 준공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림건설이 부도 위기, 지금 뭐 기억들은 못 하실 텐데 저희는 그때 여기서 중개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 성남 현장 때문에 부도가 났다는 의미는 아니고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다른 이유들 때문에 뭐 결국엔 최종 이제 부도 처리가 됐죠. 부도 처리가 됐죠. 그래서 <coughs> 460, 우림 같은 경우는 430에서 450 사이 물건들이 처음에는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죠. 우림건설이 그 프로모션, 뭐 이윤 추구가 목적이 아니고 회사 자체가 흔들흔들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5% 할인, 10% 할인, 최종적으로는 30% 할인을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430, 450 사이에서 30% 정도 되면은 평당 300만 원에 분양을 하게 되는 거죠. 분양을 하게 된 거죠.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성남에 30개, 그때 당시 이제 30개 정도 있던 지산 가격을 모두 끌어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엔테크노 같은 경우가 그때 평당 400만 원 정도 넘게 매매가 잘 되던 물건들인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2006년 건물, 2010년 건물, 새 건물이 300만 원인데 이 가격이 매매가 되진 않겠죠. 매매가 되진 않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한라를 비롯해서, 제가 지금 말이 너무 빠른가요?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얘기를 하다 보면은 말이 빠를 수도 있고 전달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건물이 있다 보니까 한라도 마찬가지고 스타타워, 다른 그 같이 옆에서 분양하던 물건들도 그 시행사들도 처음에는 30% 프로모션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얘가 우림 2차하고 5차 현장이 약 6만 평 정도 됩니다. 소화가 되고 난 다음에 자기는 원 분양가에 분양을 해야지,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나중에 스타, 한라, 중앙이노테크, 반포 등 그러니까 그 부도 위기가 전혀 없고 휘청휘청하지 않던 이 현장들까지도 최종적으로는 30% 근처에서 할인 분양을 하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우림건설이 버티면서 조금씩 조금씩 소화를 하고 할인폭도 이렇게 크진 않았겠죠. 많은 물량이 할인폭이 크지 않으니까 얘네들도 가격이 할인할 이유가 없었겠죠. 근데 우림건설이 불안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결정을 했고 300만 원대 초반에 분양을 해서 결국엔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분양 가격이 한번 쭉 주저앉았죠. 주저앉고 2010년부터 SKV1 얼마 전에 준공 떨어졌죠. 그 시작하기 전까지 거의 한 8년 정도 공급이 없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공급. 시행사들도 무섭죠. 이 여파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성남에서 이제 제일 가까운데 대규모로 있는 데가 성수동하고 이제 안양, 평촌, 인덕원, 관양동 그쪽에 지식산업센터 가격이었는데 그때 분양하던 데들도 이제 비교 대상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인덕원 같은 경우가 평당 500 안팎으로 500만 원 안팎으로 분양을 하고 성수동 그 지하철역 가까운 데 같은 경우가 그 1000만 원 조금 안 되는 980, 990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분양 받으러 온 손님들이 다 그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야, 성남 300만 원인데 니네는 할인 안 해? 그래서 여기 할인한 영향이 인덕원하고 성수동까지. 생각보다 지역이 넓죠. 여러분들이 성남하고 인덕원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가서 그렇게 졸를까? 생각해보면 웃기잖아요. 성남 상대원에서 빌라 아파트 분양하던데 거기서 할인 분양한다고 인덕원 아파트나 빌라 가가지고 좀 싸게 해줘요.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산은 충분히 그 정도 연결되어 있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시세를 조금 더 폭넓게 알아보셔도 된다. 알아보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한번 이런 이유들 때문에 쭉 주저앉아서 지금 공격적으로 시행사들이 덤비지 못하고 보수적으로 덤비다 보니까 다른 지역은 가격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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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때 광명 2년 전에 600, 700, 800에 분양 완판이 됐잖아요. 새 현장들이. 그러니까 이제 시행사들이 덤비질 못하니까 300만 원까지 가격이 떨어진 상대원 공단의 지산 가격이 새로 공급되는 지산 분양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오르질 못하는 거예요. 비교 상대가 없으니까. 그래서 SKV1이 500만 원대, 400 후반에서 500만 원대 초반에 분양을 하면서 비교점이 생기니까 이 300에서 400은 또 2년 전쯤에 분양하면서 바로 올랐죠. 바로.
그러니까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틀림없이. 제가 지식산업센터 가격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지금 얼마 전에 테라타워 그 임차인 맞춰져 있는 거 그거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제 계산에는 한 17% 정도 수익률이 되는데, 전혀 저와 소통이 없으신 분들, 그 다음에 지산 특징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 예를 들면 여기 지나다니시다가 저희 사무실 오셔가지고 뭐 지산이 뭐예요? 괜찮은 거 있어요? 해서 제가 그때 17%짜리 임차 맞춰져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뭐 뻔합니다. 그분 사기꾼 아니야? 17%면 지가 하지? 특징을 모르면은, 가격에 대해서 특징을 모르게 되면은 좋은 물건을 제안을 받았을 때, 특히 제가 지금 이제 가끔 이제 카페 통하거나 유튜브 통해 가지고 그 프로모션 진행을 하잖아요. 10% 할인해 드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할인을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할인해 준다 그러면 의심을 해요. 왜 싸게 팔지? 왜 싸게 팔지? 특징을 모르게 되면은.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성남 상대원 공단에서 우림이 할인 분양하면서 최대 피해를 보신 분들은 원 분양가의 초창기에 분양 받으신 분들은 손해를 보셨죠. 지금 지나고 나서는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10년이 지난 상태에서. 그런데 진정한 승자는 30% 할인 받아서 평당 300만 원에 매입하신 분들, 460대 임대료나 300대 임대료나 똑같습니다. 이분들이 100만 원 받아야 할 때 이 사람들은 90만 원만 받아도 돼요. 같은 건물에 옆호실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죠, 성남에서. 그래서 얘가 먼저 나가겠죠. 이 뭐 특징은 명확합니다. 같은 건물의 옆호실, 코너고, 코너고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얘는 100만 원, 같은 평수에 얘는 90만 원이면 당연히 여기가 되죠. 300에 샀으니까 이 양반들이 20% 넘는 수익률을 보고 있다가 10년 정도 잘 수익률을 보고 있다가 10년 가까이, 그 다음에 정신 차려서 매각하려고 그러면 평당 100만 원씩 차익을 쉽게 낼 수가 있죠. 낼 수가 있죠. 이분들이 진정한 승자죠. 이런 특징 전혀 모르고, 지산 특징 전혀 모르고, 가격 특징 전혀 모르고 이렇게 제안을 해봐야 이분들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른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가격에 대해서 그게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부동산에서. 여러분들과 차근차근 조금씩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림 사례를 말씀을 드렸고, 그 사례에 나와 있는 지식산업센터 가격 특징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